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어, 십이월 이십일 오전 생방송, 아, 장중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장이 좀 마음에 들지 않죠. 어, 그럼에도 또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언제 들어간 겁니까? 그렇죠. 십이월 십팔일 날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그죠? 인벤티지랩 이렇게 해서 대응을 했었는데 오늘 한 십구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좀 나와 주었고요. 그거 외에도 또, 어, 다른 종목들 몇 종목 올라간 종목이 있는데 요 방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도 현재 상승세가 좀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참여하셔서 함께 하실 분들은 잠시 후에, 어, 설명드리는 대로 요 안내방으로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가 있죠. 그죠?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가 있는데 요 이제 매매 기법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잖아요. 요 매매 기법하고 보너스 종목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크리스마스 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단기 이십 퍼센트 정도를 수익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음, 요 종목은 짧게라도 수익 내셔가지고 크리스마스 날 집에 들어가실 때 아이스크림 케이크라도 하나 꼭 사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은 시장 상황 잠깐 좀 살펴보고 나서 오늘 볼 종목들 볼 건데, 자, 이재명 관련주들이 지금 다시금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거는 제가 이번 주 내내 말씀을 드렸었는데 끝나지 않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면 얘네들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려서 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뭐예요? 그렇죠. 설거지 캔들이 올라와 줘야 돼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재명 관련주들은 다시금, 어, 상승세가 좀 나오고 있고, 반대로 뭐예요? 또 우원식 관련주는 우원식 관련주는 오늘 다 하락폭이 굉장히 크죠. 그러면 다음 주에 우원식 관련주도 추가로 들어가서 추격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다. 요거의 원포인트 첫 번째고요. 어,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지금 지디피라던가 신규 실업수당, 수당이라던가 다 예상치를 상회를 하면서, 어, 금리 인하가 사 회에서 이 회로, 그죠? 요 매파적인 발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은 환율이에요. 환율. 지금 현재 환율이 천오백 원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천사백오십 원을 돌파를 했죠. 근데 지금 금융권이라던가 각종 증권사 리포트 모든 분석가들이 얘기를 나누는 게 내년 일월, 일월이라고 해봐야지 열흘도 안 남았습니다. 환율 천오백 원대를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라고만 할 게 아니라 뭐예요? 그렇죠.
고환율에 따르는 수혜 예상 종목들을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럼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을 건데 오늘 조선 기자재 쪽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선 기자재 쪽하고 이재명 관련주 그리고 우원식 관련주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방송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면 혼자서도요, 어디 리딩방 같은 데 안 가시더라도 혼자서도 얼마든지 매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이재명 관련 주서부터 바로 우리 또 고환율까지 들어가는 종목들 빠르게 한번 살펴보고요. 다음 주 어, 대응하도록 하고요. 영상 말미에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참여하셔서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관련 주서부터 우리 고환율 수혜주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 형지 엘리트예요. 형지 엘리트. 마찬가지 흐름이 나오고 있죠. 얘는요, 여러분, 만약에 여기에서 모아왔잖아요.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쭉 모아왔어요. 얘 유통주식수가 이천사백만 주짜리거든요. 여기서 모아왔죠. 그런데 여기에서 올려주면서 끝냈다라고 하기에는 결과론적으로 이 높은 자리까지 왔으니까 이거는 해먹은 게 아니죠. 그러면 얘네들이 천이백오십 원에 모아서 이천칠백오십 원에 털었다라고 하겠습니다. 설거지 캔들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된다. 그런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에요. 그럼 여기서 모아왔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터실래요? 여기에서 터실래요? 여기에서 터실래요? 자, 여기가 일 번. 일 번, 여기가 이 번. 이 번, 여기가 삼 번. 어디에서 터실래요? 저, 제가 만약에 세력이라면 이 번에서 털겠습니다. 아니, 가장 고점에서 수익을 극대화를 시켜야 되겠죠. 그죠? 제가 세력이라고 하면 저는 이 번에서 털 거예요. 근데 얘네들 몇 번에서 털었어요? 삼 번에서 털었어요. 말이 되냐고? 어? 그죠? 그리고 나서 얘네들 계속적으로 지금 오일선을 돌파하려고 하는 도전을 계속하고 있고, 지금 개인 투자자들한테 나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라고 신호 주고 있는 거죠. 왜? 그래야지 개인들이 따라 붙고 자기네들이 맨 처음에 백억 들여서 올렸던 거, 그 다음에 팔십억, 그 다음에 오십억, 그 다음에 삼십억 이런 식으로 줄여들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물량 개인한테 넘기고 나 도망갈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하는 모습을 만들어줘야지만 개인들이 따라 들어오지, 여기서 음봉으로 계속 빼가, 빼봐요. 누가 들어옵니까? 아무도 안 들어와요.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쉽게 말해서 미끼를 던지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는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개인들이 따라 붙으니까.
이해가 되시나요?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에도 얘가 우리가 차트를요 이렇게 해서 좀 길게 보시잖아요. 어, 고점이요 아직 남아있어요. 어? 아직 남아있다. 그리고 얘네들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 이만큼이 되는 애들인데 꼴랑 지금 요거예요, 요거. 그리고 많이 터진 자리도 하단에서 터졌단 말이에요. 하단에서. 그죠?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매력을 가지고 있고, 얘의 중요한 자리라고 한다라고 하면 요 자리까지는 요 자리까지 저는 한 사천 원까지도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 얘네들 그 이슈에 따라서 분명하게 상승세가 나올 거고 뉴스에, 뉴스가 나오면서부터는 누를 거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충분히 만들어진다. 그래서 올라갈 때 어 진짜 가네 하고 나서 올라갈 때 이렇게 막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눌리는 자리를 대응을 하시면 돼요. 다음 주에 자리 나와요. 어, 다음 주에 자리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요쪽 방에서 같이 진행을 할 테니까 지금 이쪽 방에서 무료주로 나간 종목들 다 수익 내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 보이시죠? 음, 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주말 동안에 취합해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형지 엘리트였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너스 종목과 함께 여러분들께 큰 마음 먹고, 아, 정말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큰 마음 먹고 아, 그냥 공개를 하기로 했어요. 바로 매매 기법입니다. 아, 이 박사가 방송에서 써먹는, 아, 정말 이때 방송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요때. 그래서 여기 상단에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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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여기 여기에 아, 제가 이거 저거든요. 아, 경제방송 나갈 때 아, 매매 기법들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요. 자, 보시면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 곳이죠. 아, 수익인증, 여기에 나오는 이 수익인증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예, 십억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우리가 매매 기법들이라던가 이런 것도 공부하는 카페예요. 여기는 카페고, 요거 카톡방인데 어제 올려주신 거예요. 어제. 어, 무료방에 들어온 지 며칠 안 됐는데 계속 수익입니다. 덕분에 감사드립니다. 저도요. 뭐 매니저님께 감사한 말씀 전합니다. 저도요. 어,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수익을 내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 매매 기법이에요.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께 큰 마음 먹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자, 세력 매매 기법 전문 채널이죠. 자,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필살기는요.
그러니까 매매 기법은 열 개 알 필요 없어요. 두 개 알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요, 평생 써먹습니다. 평생 써먹어요. 예, 제가 지금 이 매매 기법을 알게 돼, 아, 이게 막 이게 찾아내는 데까지 한 사 년에서 한 오 년 정도가 걸렸거든요. 어, 계속 수치 제가 변경해 가면서 한 주 가지고도 해보고 두 주 가지고도 해보고 열 주 가지고도 해보고, 어, 정말 저만의 매매 기법을 좀 찾느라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찾아낸 겁니다. 그 한 가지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어정쩡한 유료방 가실 필요 없고요. 혼자서 마음 편안하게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하면 종목 뽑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요거 꼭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일단은 세력들하고 큰 손들 있죠. 그들도 평단가가 있어요. 어? 주식을 얘네들이 이렇게 모아오다가 이렇게 쭉 모아오다가요, 여기서 빵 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올리기 위해서 이전에 미리 매집을 했을 때에 얘네들이 쓰인 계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처럼 하나 두 개만 쓰는 게 아니라 세력들은요, 계좌를 굉장히 많이 써요. 이 계좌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을 제가 수식으로 다 넣어놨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 거래량이 얼마 이상 돼갖고 그 안에 있는 수식들을 다 넣어놨거든요. 그들의 평단이 있기 때문에 답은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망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올라갈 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일단 우위에 서서 매매할 수가 있어요. 고점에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 여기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얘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일단은 막 쫄리거든요. 엄청 쫄리는데 우리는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요 자리에 들어가요. 요 자리. 요 자리. 저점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심리적으로 일단은 우위에 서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심리 싸움에서 일단 이기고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어. 자, 그래서 사실은 요 패턴은요, 제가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어, 딸이 있으면 딸한테도 알려주려고 했, 하고, 그러니까 자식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는데 제가 아직 미혼이다 보니까, 음, 그냥, 에이, 그냥 공개하자. 어. 어쨌든 뭐 제가 이거 공개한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거 수익 못 내는 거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정 기간 동안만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꼭 받아가셔서, 음, 꼭 한번, 어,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주식에서도 먹히고요. 저는 요즘에 저녁에는 잠깐 잠깐 코인 가가지고 코인에서도 하는데 코인에서도 먹힙니다. 똑같아요. 코인도. 아시겠죠? 주식장에서도 먹히고요. 코인장에서도 먹히고요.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맞아 떨어져요. 어, 자, 지금서부터 이 황금 열쇠를 여러분들께, 어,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공개할 테니까 잘 보시고 따라하세요. 자, 코주매매라고 해요. 그냥 저 이름 새로 붙였어요. 코인하고, 코인에서도 먹히고 주식에서도 먹힌다. 어, 코주매매입니다. 자, 뭐냐 그러면 하단의 침수 구간, 즉 뭐예요? 조정의 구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쉬워요. 차트 설정만 해놓으시면 손가락만 까딱까딱까딱 하면 눈에 띕니다. 조정의 구간에 진입하는 거예요. 들어갈 때는 분할로 매수, 매도할 때에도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다가 무조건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의 절반은 매도하셔야 돼요. 수익 챙기시란 얘기예요. 비중 백 퍼센트 가지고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일부 물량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꼭 요, 이거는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단기로 빠르게 빠르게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자리가 나왔던 종목들은요, 또 나와요. 그 자리가. 어. 그러니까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들어가갖고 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어요. 아싸, 나 수익 냈어. 매도하고 얘를 버리는 게 아니라 얘는 관심 종목에다 딱 넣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같은 자리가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자리 보시면서 나오는지 휴대폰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피씨마, 피씨가 아니라 휴대폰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커피 한잔 하시면서 자리 나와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는 거고, 자, 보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어, 이 설명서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차트가 하단에 이렇게 하나, 어, 그리고 여기 하, 밑에 두 개가 이렇게 깔릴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지표가 두 개가 깔-, 깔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위에 칸하고 요 위에 이게 초록색으로 표시된 거 있죠? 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겁니다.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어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전혀 없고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보셔라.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여기 동시에 물 찼죠? 매수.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죠? 매수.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홀딩에, 어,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도 하나 볼게요. 이 방법만 한 가지만 아시면은요, 여러분들 어정쩡한 리딩방 안 가셔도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위에 칸 여기, 여기 물 찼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이시나요? 여기 물 찼죠? 동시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데, 얼라? 야, 뭐야? 보고 있으니까 또 물이 차는 거야. 근데 여기는 혼자 물 찼잖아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차야 돼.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찬 자리. 매수. 한 번 나왔던 건 또 나온다 그랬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 물량 홀딩. 그러다 보니까 여기 혼자 물 찼네요. 여기 혼자 물 찼죠? 여기 혼자 물 찼죠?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들어가도 되겠죠? 되겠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고. 자, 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케이엔엔 보세요. 위에 칸하고 여기는 다 혼자 물 찼잖아요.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 찬 자리. 여기죠. 나왔죠, 자리. 그죠? 그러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 따라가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여기서 매수한 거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를요, 여러분 수식을 제가 다 바꿔놨고 각 종목들마다 매집하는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수식들을 제가 다 바꿔놨어요. 어, 정말 오랜 시간 걸렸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이렇게. 그죠? 그럼 오, 칠, 십 수익, 오, 칠, 십 수익, 오, 칠, 십 수익, 수익 내고 계속 목표가 따라가는 거죠. 차트에다가 요거 두 가지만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제가 그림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보시면서 그림하고 똑같이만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어, 중요한 게 있어요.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매수한다, 안 한다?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같이 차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매수했어요. 내가 매수를 했어. 반드시 매도 설정을 미리 예약을 걸어 놓으셔라. 자동 매도 설정을 무조건 해 놓으셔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와요. 그러니까 종목 버려야 된다, 안 버려야 된다? 버리지 마셔라. 즉, 한 번 수익 내고 추격 자리가 나오면 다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정말 제가 우리 아, 제 뭐 정말 제가 공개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만 공개했었는데 이거 일정 기간만 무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배포하니까 밑져야 본전이에요. 어, 아유 난 싫어 그러신 분들은 안 받아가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꼭 한번 해보시고 한 주 가지고요. 한 다섯 번 정도만 연습해보세요. 한 주 가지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를 하시고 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어, 파일 피디에프 파일로 드릴 거예요. 피디에프 파일로 드리니까 요거를 가지고 가셔가지고 요렇게 설명서들이 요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요거, 요거 설정 어떻게 하세요? 요거 설정 어떻게, 이거 일부만, 일부만 가지고 온 겁니다. 요렇게 피디에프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나서 설정을 하시면 요렇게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꼭. 아, 요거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고 일정 기간 동안만 공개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예, 이거 영상, 어, 이거 지울 수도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 이십 퍼센트짜리 종목 하나 하고요. 요 설명서 있죠. 요 설명서. 요 설명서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영상 잠깐 일시 멈춤 해 놓으시고요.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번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문자 바로 보내주세요.
어, 어느 정도 어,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다 싶으면 영상 예, 더 이상 안 올릴 겁니다. 이거 무료 배포 끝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지금 시장이 좀 많이 어렵기는 한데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저점, 어느 정도 저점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반등 구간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들어갈 종목들이 더 많다. 음, 그리고 비중 관리만 잘 하셔라. 아, 그래서 한 주 가지고 한 대여섯 번 정도 연습해 보신 다음에 본격적으로 한번 매매해 보시면 돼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매매 패턴입니다. 안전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요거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무료 공개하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어, 채널 좀 키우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좀 도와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요쪽 무료방 링크 있으니까요. 같이 요 설명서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함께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말 소중하게 아끼는 매매기법 공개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성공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요, 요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과 주식으로 매일매일 수익 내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